그 청년 바보의사. 사랑이라는 이름을 남기고 떠난 바보의사 안수현 이야기. 한 장 한 장 책장을 넘길 때마다 한 방울 두 방울 눈물이 더해지는 책입니다. 내가 머물다 떠난 자리에서 나는 어떻게 기억될까? 내가 그분 앞에 섰을 때 그분은 나에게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실까? 이 책은 그저 한 젊은 의사가 성실하게 착하게 그분의 선하신 뜻을 위해 살다가 젊은 나이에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고 그에 대한 많은 그리움을 남기고 떠난 감동적인 이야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내가 이대로 살아도 되는 것인가? 모든 신앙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한 삶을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는 책이며 도전이 되는 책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제 인생이 뒤집어졌을 때 성경을 보며 한 번도 그 인생에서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 살지 않았던 바울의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바울처럼 살지 못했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며 살 때가 더 많았습니다. 내가 바울처럼 살지 못하는 것은 바울과 다른 시대에 살고 있고 바울과 다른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나름의 핑계를 대며 위안을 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왜 바울처럼 살지 못하는가에 대한 끊임없는 나 스스로에 대한 불만을 누르며 살고 있기도 합니다. 이 책에 나오는 안수현이라는 젊은 의사의 삶을 들여다보며 바울과 다른 시대에 살고 있고 바울과 다른 환경에 놓여 있지만 바울처럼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은 작은 것에서부터 나를 위한 것이 아닌 너를 위한 것이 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아 보이는 것일지라도 내가 가진 어떤 것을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한다면 내 것이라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내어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내 것이라 생각했던 시간을 너를 위해 사용할 때 그 시간을 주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가끔은 그렇게 살 수 있겠지요. 또 자주 너를 위해 내 것을 내어놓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항상 늘 그렇게 산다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일인데 이 젊은 청년 의사는 변함없이 한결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그렇게 섬기는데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조금만 그 무엇을 해도 마음의 우쭐거림이 있고 주님 앞에 큰 일이나 한 것처럼 마음 깊은 곳에 이런 마음이 꿈틀거릴 때가 많은데 그런 마음은 꼭꼭 숨겨둔 채 주님께서 하신 것이죠 하며 더 의로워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까지도 진솔하게 내어 보이고 자신을 주님께 맡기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이 그렇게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매일의 삶을 살게 했을까요? 사랑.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 때문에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란 생각을 하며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나누지 않았을까요? 그 청년 바보의사 안수현. 단정하게 깎은 머리에 105 사이즈의 흰색 폴로셔츠, 푸른색 바지를 즐겨 입던 178cm의 듬직한 체구였던 청년 의사는 환자들에게 따뜻하고 동료들에게는 친절했습니다. 그는 환자의 병을 치료할 수 없다고 해서 그저 바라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마음속까지 들여다보며 그들의 아픔을 헤아리는 참 의사였습니다. 아픈 몸을 치료하는데 마음을 쏟을 뿐 아니라 영혼을 치료하는데 그의 모든 것을 바친 의사입니다. 그가 떠나고 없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는데 그는 왜 그렇게 짧은 생을 살았을까요? 이 땅에서 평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 사람도 있고 이 젊은 의사처럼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짧게 살았지만 많은 흔적을 남겨두고 떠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시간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시간 기쁨으로 육신의 생을 마감하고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만 33세, 그렇게 짧은 생이었지만 이 젊은 의사는 평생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클래식을 사랑하고 찬양을 통해 주님을 전하는 그의 재능들이 참으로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내가 가진 작은 달란트가 귀하게 쓰이면 저도 좋겠습니다. 그는 유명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명망가나 의료계의 권위자는 아니었습니다. 학계에 뚜렷한 업적을 남긴 의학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세상을 떠나자 많은 이들이 그에 대한 추억을 잊지 못하고 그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자신을 그리워하는 사람이 많다면 성공한 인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이 제일로 꼽는 것은 그가 참 의사였다는 사실입니다. 안수현 의사가 병동을 돌며 만났던 아이들 이야기, 할아버지 이야기, 동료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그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며 남긴 글들이 있습니다. 참 의사. 세상에는 의사는 참 많은 것 같은데 참 의사를 만나기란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안수현 의사가 환자들을 만나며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의 흔적을 보며 나는 의사도 그 무엇도 아닌 작은 자이지만 복음을 들고 예수님의 사랑을 담고 누구에겐가 다가가면 영혼을 치료하는 도구가 되는 참 의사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나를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바보가 되고 싶습니다. 나와 너무 달라서 이해가 안 되는 사람에게 또 무언가가 필요할 때만 연락해오는 그 어떤 이에게도 나는 이제 바보가 되어 그들 곁에서 내가 만난 참 좋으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싶습니다. 나의 지금의 이 소원함이 오늘로 끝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의 모습이 되어 오늘과 같은 한결같은 모습의 내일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알게 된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귀한 한 사람, 그 청년 바보의사 안수현의 아름다운 삶을 여러분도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아레테였습니다.